어떻게 하는지 설명서를 좀 먼저 잘 읽어보세요.
베이비 주세요. 서아가 뽑아주세요.
어떻게 뽑는 거야? 어떻게 뽑는 거래, 서아야? 두근 두근. 서아가 누나일지 언니일지.
서아 여기 여기.
위로 뽑아야 될걸? 아니, 위로. 위에 보고. 그러니까 위로 들어야지, 오빠.
슉.
어! 여보.
Girl, I'm a girl. 언니예요, girl.
오빠 위로 펑 해야지.
서아 여기 보세요. 서아가 언니가 될지 누나가 될지 한번 볼게요. 이거 뽑아주세요. 서아 이거 뽑아주세요. 샤르릉 뽑습니다. 퐁! 어, I'm a girl.
서아야, 언니야? 서아 언니야?
아, 아들일 줄 알았더니 여자래?
오빠, 야, 딸이래.
응? 괜찮아. 우리 못난이 서아 둘 됐네.
우!